놀란 표정으로 친구가 물었다. 그러고 보니 이상하네. 지금쯤 개울 건너야 하는데. 내 친구들은 친구의 집을 돌아 잡목을 지나면 나오는 개울을 다시 한번 빤히 쳐다봤다. 연말 아저씨가 기어서 건너도 건널 시간이었다. 그러나 연말 아저씨는 개울에 나타나지 않았다. 서로 얼굴만 쳐다보며 고개를 갸우뚱했다. 진짜? 세 친구가 집주인 친구를 빤히 쳐다봤다. 진짜 산길로 간 거 아닐까? 집 뒤의 신장로를 지나 개울을 건너지 않으면 옆마을로 갈 수 없다는 사실을 알기에 친구들은 기겁했다. 찔레네가 말했다. 술에 취하셨지만 정신은 말짱하시던데. 등산로에서 하산이 늦은 등산객들이 가끔 목격했다는 말이 불현듯 떠오른 친구가 소름 돋은 머리를 긁으며 물었다. 산길로 가셨다면 귀신이 틀림없을겨. 내 친구들은 갑자기 두려움에 휩싸였다. 내 친구 모두 등산객들이 들려주던 목격담을 기억하고 있었다. 개울 옆 친구의 집에서는 한참 올라가야 하지만 그 등산로의 무덤 앞 상석에서 밤늦게 술을 마신다는 남자를 봤다는 장소가 일치해서 믿지 않을 수 없었다. 그 남자는 꼭 막걸리만 마신다고 했다. 내 친구들 사이에 무거운 침묵이 감돌았다. 공포에 질린 침묵이었다. 내 친구 중 제일 간큰 친구가 기분 전환하기 위해 말했다. 그 아저씨, 우리가 개울 건너가는 것을 못 봤을 수도 있다. 이 오밤중에 저 뒷산길에 올라갈 사람은 없다. 그리고 귀신이라면 훨훨 날아가지 걸어가겠냐? 쓸데없는 생각 말고 이제 그만 가서 자자. 내 친구 중 제일 작은 친구가 중얼거렸다. 귀신이면 어쩌지? 나 집에 못 갈 것 같아. 질레네가 친구의 어깨를 탁 쳤다. 요즘 세상에 귀신이 어디 있대? 또 귀신이면 우리 잡아먹남? 그래도 내가 데려다 줄게. 3일 뒤 다섯 친구들은 평상에 다시 모여 며칠 전 건너 기아집 불덩이는 잊고 별들을 감상하고 있었다. 달은 없었지만 쏟아질 듯 푸른 별들이 반짝이고 있었다. 그때였다. 친구가 손가락을 가리키며 비명을 질렀다. 저 불!
다섯 친구가 일제히 기와지붕을 쳐다봤다. 가느다란 불이 기와지붕에서 솟아올라 뱅글뱅글 돌며 하늘로 올라가고 있었다. 광채도 없고 빛도 없는 불빛이었다. 그 불은 10초쯤 날아 하늘로 사라졌다. 고개를 갸우뚱하며 찔레네가 겁에 질린 친구들을 향해 말했다. 그때 그 아저씨 말이 맞긴 맞는 것 같다. 하지만 동글동글 돌며 올라가는 불은 여자라 했는데 석이네 집엔 여자가 없잖아. 다른 친구가 말했다. 맞아. 석이네 집엔 할아버지하고 석이 단둘이 살아. 혹시 다른 집 아니었어? 불을 처음 발견한 친구가 대답했다. 석이네 집 앞은 벌판인데 어디 집이니? 다섯 친구들은 모두 벙어리가 됐다. 다음 날 아침 7시. 등교 준비를 하던 찔레네는 소란스러워진 밖으로 나갔다. 석이네 집 앞에 장의차와 구급차 그리고 경찰차가 와 있었다. 찔레네가 쪼르르 석이네 집으로 달려갔다. 머리에 새끼줄을 얹은 석이를 발견하고 물었다. 할아버지 돌아가셨니? 석이가 머리를 가로저었다. 죽은 사람이 누구냐고 물었지만 석이는 대답하지 않았다. 대문 안에서 얼핏 석이의 할아버지를 발견한 찔레네는 황급히 집으로 돌아왔다. 꼬치꼬치 캐묻는다고 속 시원하게 대답해 줄 석이도 아니고 할아버지 눈에라도 띄면 경칠 것이 뻔했다. 하지만 옆 동네 아저씨가 설명해 주던 임종때의 불이 여자불이라 석이네 집에서 죽은 사람의 궁금증은 하교 때까지 이어졌다. 찔레네의 체험담을 다 듣고 난 무한댁이 번개같이 물었다. 그러면 누가 죽었다는 거요? 사람 허벌나게 헷갈리네. 그 동글동글 돌면서 올라간 불이 환상이었단가? 찔레네가 대답했다. 그건 여자 불이 맞았시요. 무한댁이 다시 물었다. 뭐이라? 그 집엔 여자가 안 살았담시로. 찔레네가 대답했다. 그날 오후 울고 있는 석이를 달래들었는데요. 집 나갔던 엄매가 병 얻어와서 3년째 앓다 죽었다대요. 그런 사실을 석이 할아버지가 소문 안 나게 석이를 단속한 거고요. 실학 아줌매가 치마에 눈물을 찍으며 말했다.
그래서 석이라는 고아가 침울했구나. 에고, 불쌍한 거. 남의 댁도 빠지지 않았다. 그 옆마을 아저씨는 정체가 밝혀졌던가? 질레네가 고개를 가로저었다. 그건 알 수가 없으시오. 옆마을에 그런 사람이 살지 않는다는 건 확실했고요. 질리네의 말에 사랑마당 사람들은 모두 숨을 죽였다. 어깨를 활짝 펴고 앉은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판술아재도 방앗간 할배도 그 옆마을 아저씨가 산길 무덤에서 온 귀신이었다고 속 시원하게 말하지 않았다.